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대한민국, 정말 자랑스러운 경제 대국이죠. 그런데 이 화려한 성장 뒤에 우리가 애써 외면해온 일 등 성적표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노인 소득 빈곤율 OECD 일 위입니다. 통계청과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자료를 볼까요? 한국의 소득 빈곤율은 OECD 평균보다 높지만 노인층의 빈곤이 심각합니다. 더 무서운 건 유병장수의 현실입니다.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절반 가까이가 고혈압, 당뇨 등 만성질환 세 개 이상을 앓고 있습니다. 몸은 아픈데 병원비 낼 돈은 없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. 젊었을 때 뭐 했냐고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삼십육 시간 미만 초단기 근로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바로 육십 세 이상입니다. 쉬고 싶어도 쉴 수 없어 최저임금도 안 되는 돈을 벌러 나가는 게 현실이죠. 부동산 같은 자산은 좀 있을지 몰라도 당장 쓸 현금이 없는 자산부자 소득 거지 상태인 분들도 많습니다. 연금제도가 늦게 도입되어 노후 준비가 안 된 칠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빈곤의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기초연금 같은 재정 투입이 시급하다고요. 정치권에 묻고 싶습니다. 표 계산하며 서로 싸울 시간에 당장 오늘 저녁 반찬값을 걱정하고 병원비를 아끼려 약을 쪼개 드시는 어르신들의 삶을 한 번이라도 들여다봐야 하지 않을까요? 어르신들의 오늘은 곧 우리 모두의 내일입니다. 이제는 각자 도생이 아닌 국가가 책임지는 민생을 보여주기 바랍니다. 오늘의 인사이트, 내일의 기회로 인사이트원이었습니다.